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오늘의 하늘 양식은 골로새서 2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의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아멘.
두 차례 선교 여행을 마친 바울은 지금의 터키 남서쪽에 있는 에베소에 두란노 서원을 세우고 그곳을 중심으로 2년 넘게 선교했습니다. 이러한 사역은 대단히 성공적이어서 에베소를 중심으로 아시아에 사는 사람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아데미 여신을 만들어 팔던 은장색 데메드리오까지 바울이라는 이 사람이 에베소에서뿐만 아니라 거의 온 아시아에 걸쳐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은 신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많은 사람을 설득해서 마음을 돌려놓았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골로새 교회는 이런 상황에서 세운 교회인데 당시 로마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세웠다고 알려진 에바브라를 통해서 골로새 교인들이 거짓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미혹되었음을 듣게 됩니다. 정확하게 그들의 정체를 알 수는 없지만 골로새서가 알려주는 바에 따르면 그들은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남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거나 듣는 특별한 체험과 천사의 도움을 통해 남들은 알지 못하는 비밀스러운 지식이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완성자이시며 십자가만이 구원의 유일한 방법임을 고백하는 바울에게 이 같은 주장은 용납할 수 없는 거짓이었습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을 향해 오직 예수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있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이나 교리에 대한 지식, 그리고 특별한 체험이 신앙생활에 약간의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지식이나 체험은 결코 구원의 방법이 아니며 더욱이 신앙생활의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구원의 비밀은 영광의 소망이며 그러한 비밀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성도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완전에 이르기까지 자라게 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외에는 없음을 고백하는 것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참된 믿음입니다. 그런데 2000년이 흐른 지금도 우리 주위에는 성경 지식이 있어야 구원을 얻을 수 있고 신비한 체험을 하는 사람이 더 좋은 믿음을 가진 것이라는 거짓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령의 지혜로 말미암아 자신의 죄와 허물을 깨닫고 오직 십자가의 은혜를 구하는 가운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십자가의 은혜만이 구원의 방법임을 믿습니까? 사랑의 하나님, 구원의 이유가 우리의 지식이나 공로가 아니라 오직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장 귀한 보물로 여기고 구원의 유일한 길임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